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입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못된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썩거나 부패한 것 또는 품질이 낮은 것을 말합니다. 원래 좋은 것이었지만 부패하여서 못된 나무가 되었을 수도 있고 원래부터 나쁜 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원래부터 나쁜 나무라면 불신자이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칭하는 자로서 거짓 교훈을 전파하는 자이고, 그렇지 않고 신자였다면 마음이 부패하여져 진리를 잃어버린 자이죠. 마가복음 칠 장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주님은 거짓 선지자의 속에는 이리라고 하셨는데 속에는 이라는 이 단어는 위 마가복음에서 쓰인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이리라는 표현은 그의 혼의 상태, 그의 마음과 생각들 곧 그의 추구하는 것과 관련된 표현이라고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리는 그 사람의 신분을 뜻하여 불신자이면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를 의미하고 주님의 제자는 양으로 표현되죠. 물론 그 거짓 선지자가 불신자라면 그의 중심은 이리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비록 그가 신자였다고 할지라도 그가 영혼들을 해치는 교훈을 말하는 거짓 선지자라면 그의 마음이나 양심이 양의 것이라고 볼 수 없기에 이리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곧 그는 마음이 부패하여 사단에게 돌아간 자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어준 것은 저희로 징계를 받아 훼방하지 말게 하려 함이니라. 후메내오는 주님께서 깨끗게 해주신 양심을 버렸습니다. 그의 내면은 부패하였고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는 주장을 하여 성도들의 믿음을 무너뜨렸죠. 그리하여 바울은 그를 사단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열매인 그의 교훈은 그의 내면의 본질을 드러냅니다. 좋은 나무가 십일조와 안식일 준수 등 율법의 행위를 강요하는 교훈을 말할 수 없습니다. 나쁜 나무가 성도들에게 그들이 율법 아래 있지 않기 때문에 의문에 묵은 것으로 주님을 좇지 말고 성령을 좇아 행하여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교훈하며 그 말씀을 좇아 사는 자신의 본을 보이지 못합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구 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